안녕하세요. 오늘은 산리오 아이스티를 먹으면서 코디 스티커 놀이를 할 거예요. 저는 여기 액세서리가 애기들 반지나 팔찌 같은 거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먼저 알고 싶었던 건 아닌데 친구들이 말해주더라고요. 지비츠 들어있다고. 반지나 팔찌나 뭐 그런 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끼고 이거를 할 생각이었는데 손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가 나왔는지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까볼게요. 저는 복숭아 아이스티를 좋아하는데 복숭아 아이스티를 좋아하니까 레몬 먼저 까볼게요. 전 처음에 이거 볼 때 뚜껑 위에 애기들 그거 장난감 같은 거 있는 그런 음료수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뚜껑 안에 뭔가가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들어있는 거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까야 되나? 하단 절취선을 뜯어주세요. 이건가? 아닌데? 하단 캡을 <laughs> 아, 생각보다 음료수가 되게 컸다. <laughs> 여기가 전부 액세서리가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와, 요만큼이 숨어 있었네요. 아, 어쩐지 음료수가 너무 조금이다 싶었는데. 너는 누구냐? 폼폼푸린. 제가 만든 책상이라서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좋네. 이번에야말로 내가 잘 뜯겠다. 이쪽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렇게 뜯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렇게 뜨더라 그러더라. 더 힘들다, 더 힘들어. 설마 너 폼폼, 야! <laughs> 폼폼푸린. 중복은 아니지만 이건 중복이나 다름이 없다. 자, 복숭아 아이스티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뭐가 이렇게 밍밍한가 그랬더니 제로 칼로리네. 자, 이번에도 절취선이 어디 있더라? 이 물방울 때문에 절취선이 오히려 안, 여기 까게 할 거면 여기 뭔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방법으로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냥 여기를 뜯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얘 키티인 것 아니야. 걔 이름 뭐야? 아, 네, 마이 멜로디네. <laughs> 그 왜 까만 애, 까만데 오리처럼 생긴 애. 그건 줄 알았네요. 뒤통수만 보고. 귀엽네.
좀 서 있어 보거라. 좀 서 있어 주겠니? 요즘 제가 뜨개질을 하고 있어서 지금 손이 코바느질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코바느질. 이것도 여기를 이렇게. 설마 이 그림이 이렇게 뜯으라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라는 뜻 아닌가? 빠져라! 뒤통수만 보고 유추해봅시다. 얘는 누구일까요? 귀가 이런 애가 있었나? 시나모롤? 이거 그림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해요. 자, 너는 누구냐? 오, 시나모롤. 이걸 펼쳐볼게요. 짠. 오, 마이멜로디 리본 없으니까 되게 어색하다. 와, 옷도 되게 많다. 와, 설마 랜덤 아니죠? 쿠로미 옷은 역시 다 보라보라 하구만. 까맣기도 하고. 키티는 빨간색이 생명인데 빨간색이 별로 없네. 시나모롤. 와, 이거 어떻게 입히지? 아, 얼굴 뚫려 있구나. 얘네는 시나모롤 등장하는 만화 보면은 얘네가 누군지 아는 건가요? 폼폼푸린 너무 귀여운데? 이게 배경인가 보다. 오, 오, 어떻게 재밌게 가지고 놀죠? 아, 이거 나온 지 꽤 됐구나. 2023년. 배경지를 뜯어서. 후, 잘 잤다. 오늘은 어떤 옷을 입어보지? 노란색 리본 달린 게 좋겠어. 오늘은 왠지 모자가 쓰고 싶은걸? 신발도 이게 좋겠어. 띵동 띵동. 누구세요? 편지가 왔어요. T.O. 마이멜로디. 안녕, 나 폼폼푸린이야. 오늘 우리 카페에 놀러와 줄 수 있겠니? 폼폼푸린이 카페를 오픈했구나. 어서 가봐야겠는걸?
어서오세요. 폼폼푸린네 카페입니다. 맛있는 푸딩과 케이크, 음료들이 있으니 놀러오세요.
이 꼬리를 잘라 먹었어.
이 가게는 푸딩이 제일 맛있어. 폼폼푸리나 안녕?
안녕, 마이멜로디.
폼폼푸리나 여기서 가장 맛있는 걸로 부탁해. 쿠로미도 곧 온다고 했어.
역시 난 시크한 블랙이지. 이 정도면 됐겠지? <laughs>
얘 쿠로미야. 이렇게 하니까 더 예쁘다.
아이 엄마, 저 늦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쿠로미는 언제 오려나?
마이멜로디야, 내가 좀 늦었지?
쿠로미 오늘 좀 예쁜데?
진짜?
폼폼푸린이 만든 푸딩 등장이요.
식당에 있는 리본 테이블도 또 옮기고 의자도 그리고 키티표 도넛. 오, 귀여워. 롤이 나갑니다. 구멍이 나 있어서 이거는 애기들이 가지고 놀다가 분명히 찢어먹는다. 세라복을 입어볼까? 스탠드가 있으면 밤에 덜 무섭겠지? 화장대에 화장품이 있어야지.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쿠로미한테 하얀색 옷이 있는데 이것도 어울리는지 한번 입혀볼게요. 이거 찢어질까봐 이렇게 만질 수가 없네. 파티 드레스. 이거 어떻게 쓰지? 리본. 이거 입혀보고 싶다.
빠삐용인가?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